이제 육 개월 됐습니다. 네. 육 개월 동안 취임을 해서 무슨 일을 할 수 있었겠습니까?
대통령실 용산 이전을 잘했다는 응답 이십팔 퍼센트에 그쳤죠. 못했다는 응답은 육십오 점 삼 퍼센트에 달했습니다. 윤석열 정부의 초대 내각, 낙마 사유, 이른바 공정과 상식의 문제가 가장 컸습니다. 그럼에도 강렬한 인상 하나는 남겼죠. 바로 이 발언입니다.
승인 안 해주는 관리는 쪽팔려서
윤석열 정부의 안보 위기 관리 능력, 국민들은 어떻게 평가하고 있을까요? 신뢰한다가 삼십육 점 팔 퍼센트, 신뢰하지 않는다가 오십팔 점 사 퍼센트였습니다. 살얼음판 같은 자본시장에 짱돌을 던진 분이 등장을 했죠. 김진태 강원지사가 레고랜드 사태를 불러오며 이른바 돈맥 경화를 일으킨 겁니다.
좀 불안하게 됐고요.
정부의 경제 위기 관리 능력, 믿는다는 응답은 이십육 점 이 퍼센트에 그쳤습니다. 윤석열 정부의 안전관리, 이태원 참사로 민낯이 고스란히 드러났죠. 윤 대통령이 직접 사과의 뜻까지 밝힌 상황입니다. 조용한 내조, 각종 의혹이 불거지며 무색해졌습니다.
국민의 눈높이에 어긋나지 않도록 조심 또 조심하겠습니다.
이 대통령이 국정 운영을 잘하고 있다는 응답은 육십삼 퍼센트, 잘못하고 있다는 응답은 삼십삼 퍼센트로 나타났습니다. 국민소통이 가장 높은 평가를 받은 것은 지난해 말 칠 일 동안 열었던 생중계 부처별 업무보고 등이 영향을 준 걸로 풀이됩니다. 반면 전체 응답자 중 이십 퍼센트는 미흡한 점으로 정치 갈등 해소 및 사회 통합을 택했습니다. 다만 미흡하다고 생각하는 점이 없다는 응답도 가장 높은 이십칠 퍼센트를 기록했습니다.